내가 이렇게 뜨겁게 젖을 줄은 몰랐어요. 젊은 택시기사는 저를 목적지보다 깊은 곳까지 절 밀어넣었습니다. 하루종일. 그리고 밤까지 우리는 조용히 뒤섞였죠. 뒷좌석에 앉는 그 짧은 순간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그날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의 차에 올라탄 순간 저는 아내도 엄마도 아닌 나로 숨을 쉬기 시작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냐고요. 지금부터 단 하루의 일탈을 고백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황혼의 비밀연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남편의 무관심과 폭력 속에서 죽어가던 여자가 우연히 만난 남자와 단 하루를 함께하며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그러나 너무도 선명했던 그 하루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그날 아침은 유난히 일찍 눈이 떠졌어요. 아직 해도 뜨지 않았고 알람도 울리지 않았죠. 방 안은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제 마음은 그보다 더 깊은 밤에 갇힌 것 같았어요. 옆에서 들려오는 남편의 코 고는 소리는 더 이상 저를 재워주는 소리가 아니었어요. 그건 족쇄였고 쇳소리 같았죠. 도망칠 수 없는 현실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음산한 리듬이었어요. 전날 밤 그는 또 그랬어요. 늘 그렇듯 별일 아닌 일로 화를 냈고 이유도 묻지 않고 제 뺨에 손을 댔죠. 입에 머금고 있던 김치 조각은 제 턱을 강하게 때리고는 바닥으로 튀었어요. 방금 전까지 한솥 가득 따뜻했던 저녁이었는데 그 순간 식탁 위는 전쟁터가 되었고 제 심장은 얼어붙었습니다. 그는 말했죠.
말대답하지 마.
그 말은 이제 너무 익숙했어요. 아프지도 않았어요. 아니, 아픔이 무뎌졌어요. 슬펐고 지쳤고 제 안의 감정들은 서서히 닳아 사라지고 있었어요. 예전엔 울기도 했어요. 무릎 꿇고 애원도 해봤죠. 그런데 이제는 눈물조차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남편은 유명 건축사무소의 대표예요. 겉으로 보기엔 능력 있고 반듯한 책임감 강한 남편이죠. 업계에서는 완벽주의자로 불릴 정도로 일에 있어서는 빈틈이 없고 냉철해요. 처음엔 그 모습이 멋있었어요. 든든했고 자랑스러웠죠. 결혼한 지 벌써 25해가 지났지만 단 한 번도 그가 제게 약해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런 사람과 함께 살다 보니 저도 점점 감정을 숨기게 되었어요. 기쁨도 슬픔도 아픔도 제 마음은 그의 그림자 밑에 눌려 숨쉬는 법을 잊어가고 있었죠. 그는 집에서는 대표가 아니라 왕이었어요. 제게도 아이들에게도 무슨 일이든 그의 말이 법이었고 불만은 고체였죠. 저는 그저 네, 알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아내일 뿐이었어요. 그 아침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제발 도망치자. 더는 참지 말자. 지금이 아니면 정말 이 마음까지 죽어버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용기를 냈어요. 평소와 똑같은 말투로 조심스럽게 말했죠. 오늘 친정 좀 다녀올게요. 그는 식탁에 앉은 채 고개조차 들지 않고 중얼거렸어요.
밤에는 들어오지 마라.
그 말이요, 어떤 사람에게는 쫓아내는 말이었겠지만 제게는 도망의 허가처럼 들렸어요. 아니, 그건 분명 자유의 열쇠였어요. 화장은 하지 않았어요. 어젯밤 맞은 뺨이 부어 눈화장도 할 수 없었고 거울 속 제 얼굴은 전혀 낯설지 않았지만 참기 위해 굳어버린 표정은 너무 익숙했어요. 그 익숙함이 소름 끼쳤어요. 작은 캐리어에 정말 필요한 것만 챙겼어요. 여권, 통장, 결혼 전 엄마가 주신 반지 하나, 옷은 단 세 벌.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젠 두고 가는 게 덜 두렵더군요. 현관문을 나서니 하늘이 흐렸어요. 비어올 것 같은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지만 제 마음은 그보다 훨씬 더 짙고 무거운 구름에 짓눌려 있었어요. 숨을 쉬는 것조차 조심스러웠고 누가 뒤에서 어디 가냐고 부를까봐 계속 뒤를 돌아봤죠. 택시를 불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했어요. 검은색 세단이 조용히 다가왔고 운전석에 앉은 남자가 천천히 트렁크를 열어줬어요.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의 손길은 조심스러웠고 눈빛은 무심하지 않았어요. 문을 닫고 숨을 크게 쉬는데 눈물이 먼저 떨어지더군요. 입술이 부르르 떨리며 간신히 입을 열었어요. 친정으로 가려고요. 주소는. 그 순간 제 마음속 어딘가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속삭였어요. 그냥 어디든 가고 싶다. 지금 이 순간 이 남자와 함께라면 어디든 괜찮아. 그 목소리는 무모하고 충동적이고 낯설었어요. 그런데도 오랜만에 가슴이 뛰었어요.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아주 희미한 희망이었어요. 그는 조용히 운전만 했습니다. 미러로 저를 한 번도 쳐다보지 않았죠. 그런데도 이상하게 저는 그에게 더 끌렸어요. 침묵 속에서 저는 속삭이듯 물었어요. 혹시 오늘 시간 좀 있으세요? 돈을 줄 테니 하루만 함께 있어 달라고. 그저 어딘가 아무도 아는 이 없는 곳을 돌아다녀 달라고요. 그는 멈칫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첫 번째로 간 곳은 작은 해산물 식당이었어요. 허름하지만 사람들로 북적이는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밥을 씹으며 웃었습니다. 국물보다 그 사람의 눈빛이 더 뜨거웠고 조개보다 제 마음이 먼저 열렸어요. 다음은 바다로 향했어요. 절벽 전망대에서 바람을 맞으며 그는 말했어요.
머리 예쁘네요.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말 한마디가 이렇게 따뜻할 수 있다는 걸 잊고 살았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어요. 이름도, 나이도, 직업도, 심지어 서로의 내일도 단지 눈빛만으로 약속했죠. 오늘 하루만 세상에 없는 사람이 되자고. 그는 말 대신 제 손등에 자기 손끝을 얹었어요. 마치 불이 붙기 직전의 성냥개비처럼 가벼운 다음인데 속이 후끈하게 달아올랐어요. 햇살은 따사롭다 못해 살갗을 파고들었고 바람은 제 머릿결을 뒤로 젖히며 마치 그의 손처럼 저를 더 깊이 드러나게 했어요. 그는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시선이 칼날처럼 날카로운데도 어딘가 부드럽고 촉촉했어요. 그 눈빛에 배이고 싶었고 또 그 안에 녹아버리고 싶었죠. 해가 기울 무렵 저는 입술을 살짝 깨물며 속삭였어요. 그냥 집에 가고 싶지 않아요. 그는 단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어요.
그럼 갈 데가 있죠.
그리고 창밖으로 스치는 모텔 간판의 붉은 네온이 우리 둘만의 암호처럼 반짝였어요. 그 불빛은 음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성스러웠어요. 죄가 아니라 구원처럼 느껴졌죠. 방 안은 조용했어요. 침대는 이미 정돈되어 있었지만 우리가 누울 자리만큼은 흐트러지길 기다리는 것처럼 보였어요. 욕실에서 물이 흐르고 있었고 저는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며 숨을 고르고 있었어요. 달아오른 볼, 살짝 젖은 입술, 그리고 스스로도 낯선 그 눈빛. 저도 몰랐던 제 안의 여자 하나가 서서히 깨어나고 있었죠. 그가 나왔을 때 젖은 머리카락이 목선을 따라 흘러내렸고 물방울이 피부의 능선을 타고 흘렀어요. 그 작은 물자국이 너무 야해서 저는 눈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몰랐죠. 침대 끝에 앉아있던 제 다리는 스스로의 열기에 이끌려 조금씩 벌어졌고 그 사이로 뜨거운 온기가 피어오르는 듯했어요. 우리는 입을 맞췄고 그 순간 제 안에 모든 역할은 녹아내렸어요. 아내, 엄마, 며느리, 그런 단어들이 하나둘씩 꺾여졌고 남은 건 욕망뿐이었어요. 그의 손이 내 허리를 타고 올라왔을 때 저는 단지 사람이 아니라 여자가 되었어요. 피부를 스치는 손길은 마치 불붙은 성냥이 온몸을 태우는 것 같았고 그의 입술이 닿을 때마다 저릿한 전류가 뇌리까지 퍼졌어요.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풀어냈어요. 옷은 조용히 바닥에 내려앉았고 손끝과 숨결은 점점 더 깊은 곳을 향해 갔어요. 어느새 방 안의 공기는 더위로 출렁였고 그의 입김이 제 어깨를 스칠 때마다 저는 무너졌어요. 그의 손길은 마치 조각가의 도구 같았고 저는 다시 빚어지는 차를 기댄 기분이었어요. 낯설도록 생생하게 새롭게. 침대는 금방 리듬을 타기 시작했어요. 그 안에는 안전장치도 제동도 없었지만 우리는 벽도 없고 종착지도 없는 열차를 탄 듯 흔들렸죠. 그의 움직임이 깊이 다가올 때마다 저는 숨을 쏟아냈고 그가 밀려올 때마다 제 안의 빈틈이 조금씩 채워졌어요. 육체의 결합을 넘어선 어떤 오래된 감정의 회복 같았어요. 잊고 있던 감각들이 그의 손끝에서 되살아났어요. 처음엔 조심스러웠던 그의 속도는 곧 본능으로 변했고 저는 시트를 움켜쥐며 소리를 삼켰어요. 웃음과 눈물이 동시에 피어났고 정점의 감각은 말없이 몰려왔어요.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지듯 터졌고 그조차 달콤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몸을 웅크린 채 웃으며 울었어요. 단 한 번의 밤이 오랜 감정을 휩쓸어 가듯 저를 정화시켰어요. 그와 엉켜있던 그 밤, 저는 여자가 되었고 인간이 되었고 심장이 뛰는 온전한 생명으로 떨고 있었어요. 그의 숨결은 귓바퀴를 감돌았고 그 속에 실린 갈망이 저를 끝까지 끌어당겼어요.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고 탐했고 녹아들었어요. 마치 서로의 빈자리를 채우는 마지막 조각처럼. 새벽녘, 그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내일은 없죠? 저는 아무 말 없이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오늘만 존재했어요. 그 순간 저희는 세상 그 어떤 관계보다 가까웠고 또 가장 멀었어요. 우리는 그렇게 뜨겁게 타오른 재가 되었어요. 아무것도 남지 않도록 아주 완벽하게. 모텔을 나서기 전 그는 커피를 사왔어요. 따뜻한 종이컵 속에서 저는 마지막 온기를 느꼈고 우리는 카페에 앉아 말없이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러고는 말했어요. 우리 집 근처까지만 데려다줘요. 그는 아무 말 없이 다시 택시에 시동을 걸었고 창밖으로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죠. 내리기 전 저는 그의 손을 꼭 잡았어요. 오늘 하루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고마워요. 현관 앞에 섰을 때 제 심장은 마치 어두운 물속에서 헤매는 것처럼 조용히 그러나 묵직하게 뛰고 있었어요. 손에 쥔 열쇠가 문고리를 스치는 순간 안쪽에서 들려오는 텔레비전 소리가 적막을 깨고 귀에 들어왔습니다. 거기 그가 있었어요. 언제나 그렇듯 익숙한 자세로 소파에 앉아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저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문을 열었어요. 문틈으로 흘러나온 거실의 따뜻한 불빛이 제 얼굴을 스치고 그 빛을 따라 무겁게 발을 내디뎠습니다. 힐끗 눈을 든 그가 저를 바라봤죠. 표정은 무심했고 말투는 더더욱 건조했습니다.
늦었네.
그 말은 너무나 익숙했어요. 사랑도 관심도 없는 기계적인 인사처럼 날마다 밤을 지새우고 들어온 저를 향해 늘 하던 형식적인 반응. 그런데 그날따라 그 다섯 글자가 참 낯설고 멀게만 느껴졌어요. 마치 나를 향한 말이 아니라 거울 속 모르는 여자를 향해 던진 말 같았죠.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손에 든 가방은 무겁지 않았지만 마음만은 마치 돌덩이처럼 짓눌려 있었습니다. 그런 저를 바라보며 그는 다시 시선을 텔레비전으로 돌렸고 그 순간 저는 문득 깨달았어요. 우리가 더는 같은 공간에 있어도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요. 저는 조용히 신발을 벗고 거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의 시야와 나란히 선 그 자리에서 저는 마침내 입을 열었어요. 우리 이혼해요. 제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오래도록 눌러왔던 감정이 실려 있었어요. 무언가가 조심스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결심의 껍질을 깨고 나온 순간이었죠. 그는 눈을 끔벅이며 제 얼굴을 쳐다봤어요. 처음엔 무슨 말을 들었는지 이해하지 못한 듯했고 이내 비웃음 섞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코웃음이 났고 입꼬리는 비틀렸죠.
웃기고 있네. 어디서 뭘 좀 보고 온 거야?
저는 그 비웃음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마음속에서 어쩐지 묘한 평온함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죠. 조용히 숨을 고르고 저는 다시 말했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또렷하게 그가 들을 수 있도록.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선택할 거예요. 더는 당신이 정해주는 대로 살지 않겠어요. 그 말은 생각보다 쉽게 나왔어요. 오히려 속이 후련했어요. 한 겹씩 껍질을 벗듯이 그동안 참고 삼켰던 말들이 하나둘씩 새어나오기 시작했죠. 당신은 늘 내 감정을 무시했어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뭘 원하는지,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에는 관심도 없었죠. 집은 당신에게 휴식처였겠지만 나에겐 감옥이었어요. 이제 그만해요. 나 자신으로 살고 싶어요. 그는 말을 잇지 못한 채 저를 바라보았고 그 눈빛에는 당황, 분노, 혼란이 얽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복잡한 감정들은 더 이상 제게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 저는 이미 그 눈빛 너머에 있었고 더는 그 속에서 길을 찾으려 애쓰지 않았죠. 저는 조용히 등을 돌려 방으로 향했습니다. 아직 가져갈 물건들은 많았고 정리할 감정도 산더미처럼 남아있었지만 그 모든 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오늘 이 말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이미 절반쯤 자유로워졌으니까요. 현관문을 열고 나올 때 달빛이 어깨를 쓰다듬는 듯 따뜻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외롭고 쓸쓸했지만 동시에 그 무엇보다 나답다고 느꼈습니다. 마침내 저는 제 삶의 방향을 스스로 틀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진짜 저로 살아가려 합니다. 조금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이 이야기를 끝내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사랑받지 못했다고 해서, 폭력에 시달렸다고 해서 타인의 품에서 위로를 구하는 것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저의 행동은 분명 비겁했고 도망이었죠. 하지만 그 하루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도 영원히 죽은 채로 살았을지도 몰라요. 불륜은 절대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일 뿐입니다. 지금까지 황혼의 비밀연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